어떤 어떤 거 어떤 거 뭐가 있어 또?
너 이거 가격은 봤냐?
홀란 지금 얼만데? 어? 왜이래?
가격 반토막. 너, 너 아까 우리 얘기할 때 뭐 했었어?
어떻게 육백억짜리가 백...
다른 거 했어?
어, 딴, 딴짓 했나봐. 미안해요. 아이고, 이거 어떻게
아유 이씨. 야 인마 육백이십억짜리 지금 백육십억 됐잖아.
왜 떨어진 거예요, 근데? 분석 좀 한번 해주세요.
아?
왜 떨어진 거예요?
왜 떨어졌겠냐? 이제 경기 끝났지.
아, 끝나서.
끝났는데 혼란은 지금 어? 크게 뭐 한 게 없어가지고 동결될 거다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임마.
아, 결국에는 그냥 코인이었을 뿐이다. 한,
아, 나 상길이 여러분들 뭐냐 얘 진짜.
그냥 한여름밤의 꿈, 꿈.
한여름밤에 꾸는 상이라 뭐 도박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꿈은 아, 도박이라 그렇고.
어, 드림마 실사용이 아니잖아.
어, 아, 드림. 와, 그러네. 약발 삼이라서.
경기 끝나면 그냥 일단 던지긴 해야 돼 상일아.
야, 이거는 진짜 좀 심했다.
아유 이 새끼 너 한 번만 더 다음에 그 방송 집중 안 하면 혼나.
아, 아, 죄송합니다. 알링 홀란.
근데 토치 나오면 더 떨어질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그냥 딱 재료값 생각해야 돼.
더 이상 안 떨어지지 않을까요?
아니라 아
<laughs> 아, 누구 누구 발베르데? 누구 누구 누구? 알바레스요? 왜 이, 이 친구 또 왜요?
백오에 재료값 얼마야?
이억이요.
이거 됐잖아.
아, 그러네.
그냥 챔스 끝나면 네가 생각하는 그 가격이 아닌 거야.
어, 그러네 진짜. 와,
에휴 이 새끼 진짜.
심각한데?
<laughs>